음, 다시 안 써지네. 수학적으로 증가 감소를 논하는 거는 어떻게 되냐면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갈 때 x가 증가하는데 y도 증가하고 있네? 이러면 증가라고 불러. 이런 데는 여기서 이 점으로 갈 때 x는 증가하는데 y가 어떻게 돼? 줄어들지?
네.
이걸 뭐라고 하냐면 감소라고 불러. 증가하고 감소하고 하는 거야. 이 점, 여기 일보다 작은 쪽에서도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보면 x가 증가할 때 y는 지금 감소하고 있어. 그지? 그런 의미에서 보면 뭐라, 뭐냐면 여기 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또 삼 기준으로 해가지고 우리는 뭐라고 말할 수 있냐면 이쪽에서는 감소하는 구간이다. 여기서는 지금 증가하는 구간이다. 이쪽에서는 감소하는 구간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거를 구간 기호로 정확하게 쓰면은 여기는 마이너스 무한대 포함하지 못하고 여기 일, 일은 포함을 할 수 있어. 일까지는 포함하는 거야. 이거나 아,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증가이고 여기다 쓰면 좀 헷갈리려나? 옮겨서 써볼게. 어, 여기서는 왜 안 없어져? 보시고 여기서는 아니, 아이 헷갈렸잖아. 여기서는 지금 감소하는 구간이고 여기는 여긴 지금 일 들어가고 삼도 들어가고 여기서는 증가하는 구간이고 여기는 삼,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양의 무한대, 여기서는 지금 뭐냐면 다시 감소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해야 된다는 거지. 이 말 이해되지?
네.
너무 당연한 거야. 수학적으로 이게 원래 증가한다라는 말은 우리가 미분, 도함수를 활용하지 않고 증가한다라는 말은 니네가 이미 공부했어. 어떻게 하냐면 수학적으로 증가한다는 말은 이렇게 표현해. 니네 이거는 중요하다. 수학적 정의야. 잘 알고 있어야 돼. 증가를 어떻게 하냐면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면, 크면은 그러면 이거에 대한 함수값도 더 크다. 얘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 증가한다고 말해. 얘를 보고. 이해돼? 어, 중요하다. 감소한다라는 거는 수학적으로 어떻게 정의, 정의하냐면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함수값은 오히려 역전이 되는 현상, 역전이 이렇게 되는, 된다. 그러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범위, 구간에서는 감소한다라고 말해.
이거는 미분 도함수를 활용하지 않고 정의하는 방법인데 기본적으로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경우야. 아주 중요한 얘기야. 증가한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표현하고 감소한다는 얘기는 밑에처럼 표현해. 여기 부등호의 방향이 이해돼? 부등호의 방향이? 자, 이거를 수학적으로 정, 증가 감소한다고 말하는 거야. 자, 이거를 이거를 뭐 거꾸로 화, 확인해 보면 에프엑스는 x제곱, 이건 몇 차 함수야? 이 차 함수지? 아래로 볼록인 거. 그리고 여기가 지금 뭐가 돼? 영이지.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뭐라고 할 수 있어? 이 구간에서는 증가해, 감소해?
증가.
이쪽, 여, 이, 이걸 말하는 거지. 이쪽 부분?
네.
네.
여기서는 증가해, 감소해?
증가해.
이제 증가하지. 증가한다는 말은 어떻게 한다고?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갈 때 x가 증가했는데 y도 증가하는 거. 그지? 이거를 증가라고 부른다는 얘기야. 그 다음에 얘는 그럼 어떻게 돼? 밑에 있는 문제는 위로 볼록인데, 위로 볼록인데 여기가 지금 얼마냐면 여기가 영이야. 맞아? 그러면 주어져 있는 이 구간에서는 증가냐 감소냐?
감소.
감소하지. 여기 이 부분은 지금 뭐냐면 어, x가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갈 때 x는 증가하는데 y가 지금 감소해. 그래서 이거를 감소하는 구간이다라고 말해. 이해됐어? 어, 삼 차 함수는 사실 니네가 지금 낯설 수 있, 낯설 텐데 이제 니네가 이 차 함수 다루듯이 삼 차 함수도 어마어마하게 다뤄야 되는 내용이야. 잠깐만, 진이가 이제 들어왔나 보다. 아니네? 은서? <laughs> 아, 이런 어이없는. 진이만 신경 쓰고 있었네. 은서 들어왔어? <laughs> 어, 알았어. 지금 이제 막 시작했어. 지금 교재를 봐. 지금 이 차, 이 차 함수 다루듯이 삼 차 함수도 니네가 엄청나게 많이 다뤄야 되는데 그 대표적인 거가 바로 x세제곱이지. x세제곱은 이거를 뭐 점 찍어서 원래 해봐야 되지. 영 넣으면 영 나오고 일 넣으면 일 나오고 알고 있지? 이 넣으면 이 넣으면 얼마 나오겠냐?
네.
팔 나, 어, 팔 나오겠지.
팔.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오고, 뭐 마이너스 이 넣으면 다시 또 마이너스 팔 나오고.
마이너스.
그러니까 그래프 보면 얘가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그려져. 우리가 이제 삼 차 함수 좀 많이 다룬다고 했는데 이런 형태라는 거 알고 있어봐. 지금 대략 그려봤더니 다시 그려볼게. 대략 그려보면 대략 그려보면 삼 차 함수 증, 이렇게 그려져. 이게, 이게 얘야. 그래서 얘는 지금 주어져 있는 모든 구간에서 살펴볼 때 여기서 여기까지 가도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하지.
네.
네.
얘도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 x가 증가할 동안에 y도 증가해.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주어져 있는 모든 구간에서 다 뭐 하고 있어?
증가.
그치?
증가.
증가하고 있어. 음, 이거를 다르게 한번 보자. 여기 밑에 있는 거 보면 얘는 지금 위에 있는 그래프하고 무슨 관련이 있을까? 이게 지금 X축 대칭이라고 봐도 되고 Y축 대칭이라고 봐도 돼.
네.
X축 대칭이라고 봐도 되고 Y축 대칭이라고 봐도 되고. 그러면 이거를 대칭해서 그리면 그래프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려져. 맞지?
네.
그러면 얘는 어떤 상황이냐면 X가 여기서 여기로 갈, 여기로 갈 때 X가 증가하는데 Y는 감소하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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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서 여기로 갈 때도 X가 증가하는데 Y가 감소해. 여기서 여기 갈 때도 X가 증가하는데 Y는 감소해. 그러니까 주어져 있는 모든 구간에서 뭐 하고 있어 지금?
감소.
그치?
감소.
감소를 하고 있다는 거지. 삼 차 함수는 대략적인 모양이 이런 건데 이거를 어떻게 하냐고? 원래 뭐 해봐야 된다고? 점 찍어 봐야 돼 원래. 근데 점 찍어보지 않고 지금 대략 살펴봤는데 이렇게 나오더라. 그러면 얘는 항상 이 구간 내에서 증가하고 감소한다 이런 얘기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 어 이거를 음, 미분을 해볼게. 미분 얘들아. 아, 미분, 미분으로 연결시켜 볼게. 여기 보면 지금 아까 이거 앞에서 우리 이걸 다 이거를 미분으로 설명하진 않고 어떻게 했지? 기억나? 조금 전에 했던 거 기억나나? 나지?
아니요.
여기 여기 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일보다 작거나 같은 이 부 여기서는 뭐 한다고? 감소한다는 거였지.
네.
네.
맞아? 야, 이제부터 진짜 진짜 중요해. 잘 들어야 돼. 이제 미분의 핵심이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여기 일부터 삼까지는 뭐 한다고 했지?
증가.
증가.
이건 증가하고, 이거는 우리가 외운 게 아니라 너무 당연한 거잖아. 그지? 여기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 여기 다시 감소한다고 했지. 그지?
그런데 조금 전에 살펴본 것처럼 야, 이 점에서 이 점으로 갈 때 증가하는데 x가 증가하는데 y는 감소하잖아. 그러니까 얘는 감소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x가 증가하는데 y가 증가하잖아. 그러니까 여긴 증가고, 이 구간에서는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동안에 x는 증가하는데 y는 감소해 라고 해도 되지. 맞지? 여기까지는 이해됐지?
네.
이거를 미분하고 무슨 관련이 있는지로 이제 설명을 해보려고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잘 들어봐야 되겠지. 잘 봐라. 여기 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의 왼쪽에서는, 즉 이쪽 동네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다 뭐로 나오고 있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전부 다 음수지?
네.
여기 감소한다고 했던 이쪽 구간에서도 삼보다 큰 쪽에서도 접선의 기울기가 다 뭐야?
음수.
다 음수지.
네.
여기 있는 어떤 점에서도 접선의 기울기는 항상 음수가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맞지?
네.
반면에 여기 증가한다고 한 구간에서는 접선의 기울기가 어떻게 돼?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뭐 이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는 이거, 이 점에서는 접선의 기울기 이거. 어쨌든 다 뭐가 나오고 있어 지금?
양수.
그치? 잘했어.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 지금 무슨 얘기냐면 접선의 기울기가 여기는 여기는 음수, 여기는 양수, 여기는 다시 음수인 이런 구간이 된다는 얘기야. 맞지?
네.
이걸 조금 더 살펴봤더니 이렇게 말할 수도 있네. 여기다 연결시켜보면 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얼마야?
영.
영이지.
영.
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영.
영.
영이지. 아, 그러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판단하면 좋겠네 라는 것도 얻을 수 있지.
네.
여기서는 일보다 작거나 같으면 접선의 기울기, 우리가 접선의 기울기를 조금 전까지 뭐라고 불렀어? 도함수라고 불렀지. 맞아?
네.
접선의 기울기가 도함수인 거 알겠지?
네.
그러면 여기는 뭐라고 하면 되겠어? 접선의 기울기, 즉 에프프라임 엑스가 뭐다? 영보다 작다 하면 되겠네?
네.
네.
이 구간에서는 일부터 삼까지 이 구간에서 어떻게 돼? 접선의 기울기가 뭐다? 도함수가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여기는 다시 음수니까 접선의 기울기, 즉 도함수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되겠네.
작다.
그러니까 우리는 도함수의 부호를 보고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를 보고 얘가 그래프가 개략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건지 증가하고 있는 건지를 판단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야. 이해됐어?
네.
네.
그러면 그러면 다시 해볼게. 여기다 예를 들어서 해볼게. 지금 뭐 했냐면 에프엑스가 지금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하자. 일단 이 함수는 지금 그리라고 하면 그릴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근데 이거를 미분해가지고 그려보겠다는 얘기야. 자, 도함수 그려보자. 아니, 구해보자. 얼마에 미분했더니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
삼 엑스 삼 엑스 제곱 삼.
얘는 삼으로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네.
네.
어떻게 돼? 삼, x 플러스 일하고 x 마이너스 일이 되네.
마이너스 일.
맞아? 그러면 일단 도함수가 영인 점을 한번 찾아보고 싶어. 왜 그러게? 아까 위에서 바로 그래프 지금 위에 했는데 얘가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가 지금 일이었고 여기가 지금 삼이었단 말이야? 그지?
네.
도함수가 영 되는 점을 기준으로, 즉 미분계수가 접선의 기울기가 영 나오는 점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증가 감소가 나타났잖아. 그지?
네.
네.
그러니까 나도 뭐 해보는 거야? 도함수가 영 나오는 점을 기준으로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야. 이해돼?
네.
네.
그러면 아까 여기서 미분해 놓은 게 이거였으니까 지금 도함수가 영 나온다는 거는 이거가 지금 뭐가 나온다는 거야? 영 나온다고 해보면 x가 얼마야?
영.
얼마일 때야? 마이너스 일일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랑 마이너스.
때하고
플러스
일일 때지. 이해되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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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이제 뭐 해보냐면 마이너스 x를 이 기준으로 해가지고 한번 나타내 보려고 그래. 마이너스 일하고 여기 영, 아니 일하고 기준으로 나타내 보려고 그래. 왜냐면 얘네가 지금 도함수를 뭐로 만드는 애들이야?
영.
영으로 만드는 애들이거든. 맞지?
네.
네.
그러면 자, 이 범위, 마이너스 이 범위가 어디야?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이지.
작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쪽에서는 도함수의 부호가 뭐가 나오는지를 한번 해보자. 이게 도함수가 지금 어디 있었어? 아까 인수분 해놨잖아, 여기. 도함수가 이거라고 해놨잖아. 맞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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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여기다가 넣어도 되고, 여기다가. 자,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아무거나 넣어봐. 뭐가 있어?
마이너스 이.
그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이게 양수야, 음수야?
음, 음수.
음수. 음수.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넣으면, 마이너스 이 같은 거 넣으면 지금 양수 나오잖아.
네.
양.
네.
양수 나오지?
네.
그러면 이 구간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일하고 일하고 사이에 있는 거 아무거나 넣어볼까?
음수.
뭐가 제일 편해?
영이요.
영.
영 넣어보자.
영.
영 넣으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요.
음수.
음수.
음수지. 여기 일 넣어보면 일보다 큰 쪽은, 이쪽은.
양수.
영이요.
양수.
다시.